미용계에 계시니까 여러 샴푸들, 명품 샴푸들 써보셨을 거 아닙니까?
네네네.
원장님께서 보시기에 그 쵸이셀 샴푸하고 비교할 만한 그런 명품 샴푸가 뭐가 있을까요?
아니 뭐 타 명품 샴푸 얘기할 것 없이 저도 이제 해외를 자주 나가다 보면 바디나 이 저기 샴푸를 제가 그래도 왜 여자들은 이뻐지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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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제가 이렇게 몇 개씩 사다가 이렇게 써봐도 야, 이번에 정말 내가 이 오늘 교육할 때 이 샴푸랑 이 내가 쓰고 있는 거랑 이 초이셀을 갖고 올 걸 이거 잘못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게 그것보다 훨씬 좋은 게 초이셀이에요.
예, 예, 예. 아니, 그래도 아무리 좋아도 이렇게 공적인 임무를 맡고 계신 분인데 초이셀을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하셔도 됩니까?
네. 아.
그만큼 자신 있는 건가요?
아니, 자신이 있으니까 하지요.
아, 예, 예, 예,
제가 이렇게 교육을 할 때에 어떠한 제품을 이렇게 선정을 해줄 때에는 정말 질과 가격과 고객이 인정을 할 수 있는 것을 선정을 해주지 그러지 않으면 얘기를 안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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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이건 타이틀을 오수희 원장이 극찬한 쵸이셀 샴푸 이렇게 하겠네요?
그래서 네. 네네. 네네네. 예.
아이고, 예,
아주 좋아요, 이거는. 아니, 그래서 저는 이것을 제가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 저번에 우리 이제 도지의 임원이나 지부의 회원들을 일단 해서 선물로 줬어요.
예, 예,
너무 좋다 그럴래. 이건 일단 사서 써야 된다 했더니 지금들 본인이 쓰고 있는 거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겠노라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근데 그거에 관계없이 좋으면 언젠가는 또 찾아서 쓰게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쵸이셀 샴푸에 대한 어떤 절대적인 믿음이 또 두피 극톡, 디톡스도 관심을 가지게 이렇게 된 건 계기가 됐네요.
예. 그렇지요.
그 제 말씀이 맞죠?
네네네. 네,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스토리 전개하신 거 보니까 우리 원장님께서 그 뭐 훨씬 저보다 연배시지만 경우가 아주 정확하신 분 같아요.
예? 예. 그러셔요?
예, 그래서 이러이러한 원인에 의해서 이런 결과가 예상되니까 지금 그 동료분들이나 후배분들한테도 그 자신 있게 추천해 주시는 거지 굉장히 조심스럽잖아요.
네. 아이, 조심스럽지요.
그죠? 아, 저도 초이셀을 저도 되게 애용하는 편인데 우리 또 사십 년 한강 이남에서 제일 유명한 원장님께서 이렇게 극찬을 하시니까 저도 또 적극적으로 남자지만 한번 써봐야겠네요.
예. 네. 그렇지요. 아니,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 일단 써보시라고 그러세요.
네. 예. 아니, 근데 클렌징이 아주 탁월해요.
예.
뭐 이렇게 가려운 게 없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시니까요.
비누로 했을 때하고. 예.
예.
아, 예.
그래서 몰라서 못 쓰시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예. 예.
아시면서 혼자 멋있어지려고 쓰시면 안 되시고 주변에 자꾸 이렇게 해서 쓸 수 있게 해주셔요.
예. 예.
네.